자주 생각하는 것이 내가 된다. 생각이든 감정이든 행위든 자주 만나는 것이 내가 된다. 시간이든 공간이든 사람이든 우리를 만드는 건 보통의 하루들이다. 하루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준다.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제가 심리학에 관한 책들을 여러분께 자주 소개해드리는 편인데요. 국내외를 막론하고 대부분의 책들이 사회 현상에 따른 심리적 질환, 이와 관련된 심리학 용어 또는 상담 케이스를 중심으로 그에 대한 연구나 조사 자료를 정리해서 소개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분의 책은 마음을 소재로 한 수필이나 시를 접하는 듯한 느낌이 더 강할 정도로 머리로 이해되기보다는 가슴에 남는 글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에 내가 좋은 날보다 싫은 날이 많았습니다라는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변지영 작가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심리학 서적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마음에 관한 우리의 문제를 일상의 언어로 소화해서 간결한 문체와 공감되는 내용으로 담아낸 것에 대해 인상 깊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변지영 작가의 신간 때론 혼란한 마음인데요. 이 책은 삶의 단면을 100개의 중심 키워드로 정리해서 그 주제와 관련된 위대한 작가와 사상가들의 글에 심리학자로서의 해석과 문학적 표현을 더한 힐링 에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글은 시처럼 간결하지만 여운을 남겨 생각의 공간을 만들고, 어떤 글은 잘 써진 짧은 에세이를 읽는 것처럼 따뜻한 공감과 위로를 줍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저자의 글을 위주로 몇 편을 골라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억. 세상에 이상한 것이 많지만 기억만큼 이상한 것도 드물다. 일이 잘 풀리고 지금 내가 행복하면 고마운 사람, 행운이나 축복처럼 여겨지는 일들이 주로 떠오른다. 반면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괴로우면 힘들었던 과거에 대한 기억이 전면에 부상하게 된다. 마치 좋은 일이라고는 없었다는 듯 어두침침한 눈으로 과거를 왜곡해 바라본다.
불행한 사람은 과거의 어떤 일 때문에 지금 고생하고 있다거나 누군가를 잘못 만나서 삶이 꼬였다고 생각하면서 점점 더 불행해진다. 기쁜 일, 슬픈 일, 좋은 일, 안 좋은 일 등이 날씨처럼 변화무쌍하게 왔다 갔는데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어느 한 방향으로 편집해 그쪽으로만 주의가 쏠린다. 과거는 실시간 구성되는 것이어서 현재에 내가 만든다. 과거는 지나간 일이 아니다. 어떤 것도 지나가지 않으며 기억은 언제나 새로운 현재다. 선택. 석봉아, 나는 떡을 썰 터이니 너는 글을 쓰도록 해라. 아니, 어머니. 제가 떡을 썰 터이니 어머니가 글을 쓰시죠. 저의 공부는 진척이 없고 저는 앞만 봐도 공부로 길을 틀 사람이 아닙니다. 공부할 사람들은 따로 있더라고요. 저는 아무래도 떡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어머니는 힘든 일에서 이제 쉬시죠. 떡집 일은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나는 여태 너 하나 바라보면서 살아왔는데 그 무슨 실망스러운 얘기냐? 정신 차리고 다시 펜을 들어라. 어머니가 저 하나 바라보고 사시는 것은 어머니의 선택이지 제 선택이 아닙니다. 그리고 공부 잘해서 사회적 지위가 높은 아들을 바라는 것은 어머니의 욕망이지 제 목표가 아닙니다. 저는 다만 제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면서 경제적 자립을 이루어 힘든 사람도 돕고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삶을 원해요. 제 적성은 떡집입니다. 이 배은망덕한 자식 하는 소리 좀 보게. 나는 기회만 있었다면 얼마든지 공부를 했을 것인데 형편이 안 되어 간신히 떡집하면서 우리 두 식구 먹고 살아왔거늘. 너는 여건을 만들어줘도 배부른 소리나 하고 있느냐? 어머니, 그렇게 느끼셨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토록 하고 싶었던 공부는 어머니가 하세요. 저는 이 떡집을 정성껏 운영해 어머니가 못다한 공부를 하도록 뒷받침해 드리겠습니다. 실은 어머니가 하도 공부에 한매지셨다는 말씀을 많이 하셔서 제가 사이버대학교 안내책자들을 모두 받아왔습니다. 요즘은 어디 멀리 다니면서 고생할 필요도 없어요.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공부를 하고 학위를 받을 수 있답니다. 그러니 못다한 공부는 어머니가 하시고 저는 이제 그만 내버려 두세요.
저는 깜깜한 새벽에 일어나 떡을 만들면서 누구보다 아침을 먼저 열 때 정말 행복합니다. 학생들이, 직장인들이 제가 만든 떡을 먹으면서 공부하러 일하러 가는 모습을 보는 게 좋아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어머니에게 떡집은 참고 견디는 것이지만 제게 떡집은 희망입니다. 그러니 어머니는 이제 그만 참으시고 자신의 행복을 선택하세요. 저는 제 희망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고백. 당신은 내가 갖고 있는 두려움에 대해 고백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말해야겠습니다. 홀로 되는 것, 혹은 상대방을 위해 거절하는 것이 두렵지 않고 떠나야만 한다면 그게 무엇이든 떠나보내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실수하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게 커다란 실수라고 해도, 어쩌면 영원처럼 길고 긴 평생의 실수라고 해도. 제임스 조이스. 만약 당신이 어느 봄날 사랑 고백을 받는다면 겨울에 대해서는 절대로 누설하지 않도록 하자. 예견된 쓸쓸함을 들키지 않도록 하자. 생겨난 모든 것은 사그라질 것이다. 강렬한 것들은 모두 희미해질 것이다. 달려가는 것은 멈출 것이고 일으킨 것은 쓰러질 것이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시간이 일러줄 것이므로 미리부터 말하지는 않기로 한다. 그의 전망을 훼손할 권리가 나에게는 없으므로 나는 모르는 채 하기로 한다. 나도 그처럼 마냥 밝게 설렘으로 기대감으로 잔뜩 부풀어 있는 것으로, 그런 것으로. 거절. 우리는 자신이 거부당한 것이 아니라 내 메시지가 거절당한 것인데도 자꾸 자신이 거부당한 것으로 느낀다. 그래서 상처받고 좌절한다. 그때 그 메시지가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뿐인데 자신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처럼 상상하고 상상하다가 우울에 빠진다.
거절에 민감한 사람들은 특히 잘 새겨둘 필요가 있다. 상대방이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상상이 가장 큰 위협이 된다는 걸. 투사. 심리적 건강이란 항상 긍정적 생각을 하고 기분이 좋은 것을 뜻하지 않는다. 상황에 맞게 적응하고 대처하면서 변하는 것이 건강한 뇌, 건강한 마음이다. 실제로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기분이 항상 좋을 수만 있을까? 우리가 겪는 다양한 일들, 긍정적인 경험과 부정적인 경험을 모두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다. 특히 불편하고 힘든 순간 자신의 어둠을 얼마나 내면에 간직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때때로 겪게 되는 부정적 감정, 충동, 싫은 생각들에 대해 회피하거나 억압하거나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적절히 경험하고 대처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누구에게나 빛과 어둠이, 진실한 부분과 거짓된 부분이, 선과 악이 공존한다. 인간은 복잡하고 다층적인 세계를 가지고 있어서 무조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혹은 훌륭한 사람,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이분법적으로 말할 수 없다. 타고난 기질이나 유전자는 말할 것도 없고 지금까지의 경험과 현재 처한 상황, 만나는 사람과 하는 일 등 여러 가지 맥락들이 한 사람을 규정한다. 하지만 우리는 누군가를 평가할 때 이 모든 것을 알고 하는 것이 아니다. 매우 일부분을 가지고 마치 전체를 파악한 것처럼 이런저런 라벨을 너무 쉽게 붙인다. 누구나 자신에게는 좋은 것이 있기를 바라고 나쁜 것은 외부에 있다고 믿고 싶겠지만 애초에 좋고 나쁘다는 해석 자체가 사회 문화적인 것이다. 상황과 맥락, 상호작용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어떤 대상 하나가 갖는 고유의 속성이 아니다. 어둠. 어둠이 무서워서 잠을 잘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제법 많다.
불을 켜두거나 TV를 켜둔 채 자다 깨다를 반복하기도 하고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과 채팅을 하거나 통화를 하면서 무언가로 주의를 돌려서 무섭다는 생각을 안 해보려고 애쓰기도 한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건 바깥의 어둠이 아니다. 자기 자신의 어둠을 끔찍하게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이다. 혼자 있게 되면 자신을 마주하는 일을 피하기 어렵다. 낮에는 바깥에 주의를 돌릴 만한 것이 많지만 어두워질수록 초점이 자신을 향하게 되어 내면의 어두움에 더 민감해진다. 분노. 살면서 누구나 당했다고 느낄 때가 있다. 거짓말이나 차별, 혹은 성희롱이나 물리적 폭력, 언어폭력이나 심리적 협박 등을 겪기도 한다. 내가 만약 당했다고 느꼈을 때 자신을 지키기 위한 적절한 행위를 할 수 있었다면 그때 분노는 힘이 된다. 그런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 적절한 행위를 하지 못했다면 이때 분노는 내면에 갇혀 자기 파괴적인 에너지가 되어버린다. 인연. 매일 아침 나는 깨닫는다. 누군가가 나를 돕고 있다. 그러지 않고서야 이런 일들이 가능할 리 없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인연들의 도움으로 살아간다. 그걸 어느 정도 인식하는 사람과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의 정신건강의 차이가 상당하다는 걸 새삼 실감한다. 어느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았고 대부분의 성취를 내가 혼자 해왔다고 믿는 사람은 내가 정신을 잘 차려서 판단을 잘 내려야 하고 내가 잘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항상 긴장하기 때문에 평소 불안이 높다. 실제로 불안장애로 상담센터를 찾는 대다수의 클라이언트들은 세상에 혼자 살아가는 것처럼 고립감을 느낀다. 반면 어떤 성취도 나 혼자 한 것은 없고 여러 인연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인연이 함께할 것이고 나 역시 좋은 인연이 되어야겠다 마음먹은 사람은 나라는 것이 그리 대단치 않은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일을 앞두고도 긴장을 별로 하지 않아 불안이 낮다.
이런 것은 경험을 통해 자연스레 터득하는 지혜이고 일종의 믿음이라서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권하기는 어렵다. 물론 평소 명상을 하면 이치를 보는 데에 도움이 된다. 있는 그대로의 전체를 보지 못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우울해하는 것이니까. 길. 한 번에 걸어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니까. 아무리 길이 많아도 내 발로 가야 하는 길은 하나니까. 결심했으면 뒤는 돌아보는 게 아니다. 계속 가봐야 아는 거니까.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때까지, 아니, 알 필요가 없을 때까지 계속 가야 하는 게 길이다. 답은 끝까지 답을 구하는 사람에게만 온다. 받아들임. 우리가 땅의 지혜에 항복한다면 나무처럼 뿌리를 내릴 수 있을 텐데. 라이너 마리아 릴케. 두려움의 반대말은 두렵지 않음이 아니라 받아들임이다. 지금 여기 온전히 있습니다. 사람들이 두렵기 때문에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기 때문에 두려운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므로, 불안하기 때문에 머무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머무르지 않아서 불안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므로, 지금 여기에 온전히 머무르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나 자신에게 뿌리 내리면 일어나는 일 그 안으로 들어가 나와 그 일이 하나가 되면 두렵다거나 불안하다는 생각이 자라날 틈이 생기지 않는다. 과거가 문제가 아니라 과거가 문제라고 여기는 생각 때문에 당신은 과거에 매여 있다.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문제라고 여기는 생각 때문에 당신은 그 사람에게 매여 있다. 매는 것도 매이는 것도 푸는 것도 풀리는 것도 나라는 세계. 오늘 맺은 말은 이 글로 대신할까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